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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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쏟아져 내린 우와, 햇살리포트 100점! 헐, 햇살리포트 100점 고맙습니다. 뭐지? 헐, 햇살리포트 100점! 햇사마! 또 100점! 햇살이 오빠! 100점, 100점! 아니야, 언니, 언니, 아니야! 언니, 아니야! 또 100점! 햇살이 오빠 또 100점 선물 또 감사합니다. 또 100점! 햇사마! 끝판왕! 쏟아져 내린 눈물 그 위로 쏟아져 내린 나의 마음이 이렇게나 살아버렸구. 예뻐, 셀리님! <laughs> 샤방샤방. 햇빛이 내린다. 쩔어, 쩔어. 우와, 우리 햇살 오빠가 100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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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점 선물을 막 보내주셨습니다. 우와, 두바님이 쪽쪽쪽. 우리 두비두바에도 쪽쪽쪽. 이 얼마만에 보는 이런 분위기죠? 12월 3일 전으로 돌아간 것 같네요. <laughs> 두비두바이. 예전에 감동이 오네. 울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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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 두바님 또 매력있어. 헐, 두바님! 6, 6, 6! 어서 빨리 따라와요. 어서요. 우우, 예. 두비, 두비, 마성이 두두두바! 나의 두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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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바예.
어디 갔다 온 사이 천사, 왜 언니? 언니가 오랫동안 천사 날개 달라 그래서 나 아직 날개 안 빼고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언니 가면 안 돼, 언니. 그러는 게 어딨어. 나 언니 날개 좋다며. 일부러 안 빼고 있는데.
와우,
햇살 오빠 또 왜 울어요?
사랑받고 싶
그래도 오늘 여자 중엔 내가 1등? 당연하죠, 언니. 난 뭐야요. 두비, 아니야! 거울 멀쩡해요. 아니야, 아니야. 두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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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바이. 봉돌이가, 응. 사랑이 좋다면 손박을 잡아요. 모바일에서? 미나님 어디 가세요? 생각해보니까 우리 비델님은 어디 가셨지? 비델 오빠! 거울이 힘을 잃었어. 아니야! 오해야, 오해야. 아이고, 또 우리. 아유, 무슨 소리야, 또. 다 가르쳐버렸어. 아니야. 야, 쟤 왜 저기 있니? 얘 뭐야, 이거? 너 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 아, 이거 웃기는 애네요. 좀 일로 가 있어. 완전 웃겨. 아, 저 너무 빨래가 다 보이는데?
환영할
뭐, 속옷은 없으니까 뭐. 이번님 거울하는 사들, 비델 전화옴.
땅이란
아, 진짜요?
어려.
비델 오빠, 어디 가지 마요. 우와, 구미용이 또 1-2는 귀요미 고맙습니다. 구미용님 감사해요. 구미용이도 2-2는 또 귀여워.